환대의 성품으로 모든 사람을 품어요. 자, 저를 따라할게요. 좌우 보면서 환대의 성품으로, 환대의 성품으로 모든 사람을 품어요. 모든 사람을 품어요. 좋습니다. 오늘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눌 텐데, 환대, 옆에 사람을 반갑게 맞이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우리 마음으로, 성품으로 이 친구 저 친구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을 품는다라는 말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목을 많이 써서 목이 갈라질 수가 있겠지만, 자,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 하실까요? 손님 대접하기를, 네, 따라하라고 안 하면 안 따라하죠? 따라하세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 경쟁을 붙여야겠어. 우리 여자친구들 잘 따라해 보세요. 누가 남자가 큰지 여자가 큰지 목소리 대결하는 거야. 우리 여자친구들 먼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자, 우리 남자친구들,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자, 이제 다 같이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네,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손님이 뭐예요? 손님. 손님. 그죠? 손님. 예수님의 손님일 수도 있고, 친구가 우리 집에 온대. 그걸 손님이라 그래요. 또 귀한 할머니 할아버지가 서울에서 부산에서 열차 타고 우리 집에 놀러 오신대. 손님. 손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접하는 게 뭐예요? 대접. 대접. 물 마실 때 마시는 대접이에요? 대접이 <laughs> 뭐예요? 대접. 네, 음식을 장만해서 맛있게 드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또한 침대를 깨끗하게 닦아서 오늘 여기 하룻밤 주무세요. 이렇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걸 대접한다 그래요. 대접하는 거를 잊지 말래요. 자, 보세요. 저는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지만 이런 경험이 여러 번 있습니다. 여러 번. 이따가 이제 나올 텐데, 부지 중에 내가 이 사람이 귀한 손님인지 아닌지, 천사인지 아닌지, 예수님인지 아닌지 몰라요. 모르는데 부지 중에가 모른다는 거예요. 모르는데 그냥 귀한 마음으로 더우니까 시원한 물 드세요. 예를 들어 저는 택배기사 아저씨 있죠? 택배기사. 택배 알아요? 택배?
여러분 엄마 아빠가 주문하는 택배 기사님이 더운데 시골에 더운데 오시면 시원한 박카스 한 잔 드세요. 비타민 한 잔 드세요. 음료수 한 잔 드세요. 저희는 또 소를 키우기 때문에 사료 뭔지 알아요? 소가 먹는 여물 사료 들어봤죠? 그 배달하시는 기사님들이 트럭을 타고 큰 트럭에서 내려서 땀을 닦으면서 일할 때 냉수 한 잔 드세요. 실천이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거죠. 어린이집 유치원에 또는 우리 유치부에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저번 주엔 철수라고 했으니까 칠수. 네, 새로운 것 같은데 오늘 처음 보는데 펌을 했기 때문에 오늘 처음 보는 분이에요. 보세요. 새로운 칠수 이름이 뭐라고요? 네, 칠수라는 친구가 처음 왔어요. 어떡하지? 나 여기 목포에는 처음인데 아, 친구들이 나랑 같이 잘 놀아줄까? 선생님도 처음 만나고 아, 화장실은 어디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지? 아, 내 의장 어디 있지? 가방은 어디 있지? 낯설어해요. 낯설어 하는 친구에게 여러분은 새로 왔어요. 여러분도 처음 보는 친구에게 뭐라고 해줄 수 있습니까? 안녕, 반가워. 또 사랑해. 주로 남자한테 그러죠. 자, 아? VV <laughs> 반가워. 사랑해. 예수님이 널 사랑하신대. 우리 같이 교회 가자. 점심 어떻게 가져왔어? 벤또? <laughs> 도시락 가져왔어? 같이 맛있게 먹자. 내가 사탕 하나 있는데 깨물어서 나눠 먹자 할 수도 있고요. 처음이라 낯설어 하지만 이 낯선 친구에게 따라할까요? 환대. 환대가 뭐예요? 처음 보는 사람, 낯선 사람한테도 반갑게 인사하고 먼저 다가가서 손 내밀고 환영해 주는 것을 환대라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여러분 모두가 환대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 옛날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이 있었어요. 아브라함. 실시간 되나요? 뒤에 화면이랑 달라서 혹시나 여쭤봅니다. 아브라함 구약시대에 장막이 있어요. 예전에는 아주 오래 수천 년 전에는 이게 집이에요. 집. 바람 세게 불면 어떻게 될까? 후 늑대가 와서 불면 <laughs> 날아가게 생긴. 네, 이게 천막을 쳐놓고 이게 장막이라고 하는데 이게 집이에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유목민이에요. 유목민이라 이렇게 치고 한 달, 두 달 살다가 또 집을 허물어요. 허물고 짐을 싸서, 여러분 텐트 알아요? 텐트? 텐트 여행 갈 때, 캠핑 갈 때 텐트 알죠? 그렇게 다른 지역으로 가서 여기다가 또 장막을 만들고 이게 집이에요. 아브라함 엄청 더워요. 저도 한번 이 지역에 다녀왔지만 엄청 더워서 아, 오늘은 왜 이렇게 더울까? 땀을 닦고 시원한 물을 마실까? 야, 사람들은 어떻게 지내나? 부채가 있었다면 아, 부채질도 하고 양말도 벗고 양말에서 때도 빼고 발가락을 비비고. 그런데 갑자기 저 멀리서 세 사람이 오는 거예요. 세 사람. 세 사람이 오는 거예요. 오는데 누군지는 몰라요. 누군지는 몰라요. 그냥 여행하는 사람인가? 지나가는 나그네인가? 생각이 되는데 이 지방의 문화는 어때요? 모르는 사람이라도 지나가는 여행객 나그네가 오면 대접하는 거예요. 환대하면 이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 또한 밥을 차려서 주거나 따뜻하게 또 시원하게 대접하면 복을 받는다는 그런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돌려보낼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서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그래요. 귀한 손님 같은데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누군지 모르는 상태예요. 내 주님, 주님이라는 건 예수님을 부르는 게 아니라 귀하신 분이라고 이 사람을 높여주는 거예요. 주님, 어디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우리 집에 잠깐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발, 그때 맨발로 또 다니잖아요. 이런 샌들 같은 거 신고 다니니까 발 씻을 시원한 물을 드릴 테니까 이 세숫대야에다가 발 씻고 가세요. 더우니까 잠깐 앉아있다가 그늘에서 저희가 맛있는 요리를 준비할 테니 식사하고 가세요. 이게 뭐라고요? 어떤 성품? 환대. 환대. 손님을 그렇게 환대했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그러면서 종들이 많아요. 아브라함은 종이 많기 때문에 여봐라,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오너라. 여봐라, 양을 한 마리 잡아오너라. 그러면서 지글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보글보글 국을 끓여요. 또 어떤 소리가 나요? 저는 지글지글 보글보글, 또 여러분은 보글보글. 그쵸? 파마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자, 죽을 끓이고 고기를 넣고, 네? 뻥뻥 평평 뿡뿡 빵빵 뻥뻥, 그쵸? 다 하고 여기서는 여보 여보 빵을 구워주세요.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이 사라, 사라. 여보 빵을 구워주세요. 부침개를 해주세요. 따뜻한 밥을 지어주세요 해서 야, 맛있는 음식 어때요? 여러분 배고프죠? 뭐 먹고 싶어요? 네, 여러분 먹고 싶은 거 제가 드릴게요. 엄마한테 전화해서. <laughs> 매실 주스. 자, 여기 뭐 사과, 뭐 토마토, 오렌지, 레몬, 포도 극진하게 엄청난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그쵸? 음식을 피자도 있고 뭐 스테이크도 있는 거 같고 포도주, 음료수, 주스, 빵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누구에게 몇 명이에요 지금? 세 명의 여행객 나그네 손님들을 귀하게 대접했어요. 환대. 자, 여러분 우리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원하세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보낸 천사들이에요. 천사들. 하나님이 보낸 손님들이에요. 오늘날로 하면 예수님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옆에 친구 한번 보세요.
오늘 예수님이 옆에 친구의 모습으로 오실 수가 있어요. 와서 여러분에게 정말 내가 목이 마른데 너 있는 물 한 모금만 줄 수 있니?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알겠다고 하고 내가 다 마셔. 그러지 말고 그래요. 따라서 나눠줄 수 있어요. 정말 옆에 친구가 배가 고파요. 먹을 게 없어요. 나는 먹을 게 많이 있고 배도 불러요. 그럼 이거 빵이 있다면 어떻게 할래요? 하나 주면서 뒷주머니로 더 챙기지 말고 같이 먹자, 나눠 먹자. 이게 대접이에요. 이게 환대라는 것입니다. 말씀하잖아요. 오늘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저를 따라할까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너 잊지 마. 꼭 기억해야 돼. 손님 융숭하게 어려운 말로 극진하게 대접해야 된다고 말해요. 나는 뭐 예수님인지 몰라요. 그냥 사람인 것 같은데 뭐가 어려운 것 같으니까, 어디가 다친 것 같으니까, 배가 고픈 것 같으니까 대접했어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접을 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보실 때 야, 너 대단하다. 너 착한 일 했다. 너 선행을 했다라고 칭찬하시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이런 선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놀라운 복을 주세요. 싫어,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아 싫어, 싫어. 복 못 받아요. 예전에 저희 엄마가, 저도 엄마가 있어요. 누구 뱃속에서 나왔을까요? <laughs> 엄마 뱃속에서 나왔는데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가난했습니다. 가난한 집인데, 가난한 집에 사는데 어느 날 어떤 할머니가 왔어요. 할머니가 오시더니 머리 묶고 머리도 하얗고 뭐 허리도 구부려 할머니가 오시더니 새댁, 새댁은 뭘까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분을 새댁이라고 하나요? 이제 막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새댁, 젊은 뭐 아주머니 새댁, 내가 배가 고픈데 나 밥 좀 줄 수 있어? 해가지고 뭐 먹을 게 있어야지. 밥이랑 김치랑 뭐 국 있나? 이런 거 조금 해가지고 식사 대접했어요. 할머니가 고마워, 맛있게 잘 먹었어 하고 나가는데 딱 한마디래요. 새댁 나중에 큰 복 받을 거야 하고 나가더래요. 몇 걸음 안 나갔어요. 이분이 이제 안 보이길래 갑자기 정신이 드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그래서 문을 열고 나가보니까 없어요. 진짜로. 그 할머니가 걸음이 빠르거나 달리기가 빠르겠어요? 느리죠. 이렇게 왔는데 집에 나가서 바로 쳐다보는데 할머니 사라져 있어요. 누굴까요? 아마 그렇게 저희는 생각해요. 예수님이 할머니의 모습을 하고 우리의 믿음을, 네가 과연 사랑이 많은 사람인지 믿음을 실천하는 사람인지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그 시험을 통과하니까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라고요. 그 중에 가장 큰 복이 저를 낳았잖아요. <laughs> 이거 복 아닌가? 왼수예요? 어쨌든 여러분 지나가는 그 교회를 하시는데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자, 자, 이 노래가 어때요? 노래. 예수님은요 이렇게 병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따돌림을 당한 가난한 사람, 몸이 아픈 사람을, 슬픈 사람을 찾아오셔서 고쳐주시고 만나주시고 같이 밥을 먹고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배경화면이었죠? 뭐예요? 빨간색 카펫을 깔면 뭐라 그래요? 레드 카펫이라고 하죠? 여러분 언제 우리도 유치부에서도 하잖아요. 생일 때 이제 곧 있으면 다음 주가 3월 첫 주니까 하겠죠. 생일 때 왜 할까요? 깔려면 귀찮고 접으려면 귀찮고, 그래도 여러분들 소중한 사람이란 것을 우리 선생님들도 생일 맞은 분들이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마음으로 축하해 주려고, 그렇게 대접하고 섬기고 환대해 주려고 이렇게 축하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고마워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선물이 작다고 불평하면 안 돼요. 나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지으셨구나. 어린이집, 유치원, 우리 유치부에 새로운 친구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넌 어디서 왔어? 저리 가! 하지 말고 먼저 다가가서 너 이름이 뭐니? 어디서 왔어? 남잔지 여잔지 헷갈리는데 성별 알려줄래? 라고 <laughs> 말할 수도 있고, 내가 또 맛있는 도너스가 있으면 나눠 먹자. 저기 가면 놀이터가 있는데 내가 소개해 줄게. 내 건 아니지만 우리 미끄럼틀 타고 같이 시소도 타자. 누가 키로수가 많이 나가는지 한번 재보자. 미끄럼틀 위에 서 있어. 내가 밀어줄게. 그네 태워줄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 기억하세요. 환대의 성품입니다. 낯선 사람, 나랑 친하지 않은 것 같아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가가고 손 내밀고 반가워, 사랑해, 예수님이 너를 축복하셔라고 그렇게 아름다운 말과 행동을 보여줄 수 있는 환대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일주일간 그렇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결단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저 친구들을 너무 미워했어요. 그리고 욕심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는 좀 나눠주는 사람이 될게요. 사랑의 사람이 두 손 들어보겠습니다. 두 손. 두 손. 자, 여러분 중에 자, 이번 주에 어떤 환대를 베풀겠습니까? 말할 친구 있나요? 저는 미워했던 친구 가서 먼저 악수할래요. 또 저는 먹을 게 두 개 있으면 뭐 할래요? 네. 그죠? 아직 마음이 다쳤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환대의 사람 되게 해주세요.